차 들어올 거예요? 아, 뭐 안 된다고 하더만 되네요. 다행이다, 여러분들. 이거 하면은 이제 입주 청소만 하면 되잖아. 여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텃밭으로 쓰려면? 내가 여기를 이제 통으로다가 여러분들 그 텃밭으로 가꿀 거예요. 이거 삽으로 싹 다 파가지고 흙 뒤집은 다음에 잡초 다 버려야 되잖아. 아, 이거 어느 세월에 하냐? 어느 세월에 하냐? 야, 뭔 소리냐, 근데? 야! 아, 여기에 벌집이 있었네. 어쩐지 벌이 많더라. 벌집이 있었네. 여기 내가 한번 쳐봐? 아니, 이거 벌집 이거 술 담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119에 전화해서.
지금 119.
네, 여보세요? 그 집에 벌집이 있는데. 예, 오셨어요. 예, 아니, 여기 보니까 벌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게 저 살아있는 거예요, 저거?
죽은 것 같은데요? 안에가 다 깨어있어요. 반대편 보시면. 막 나오는 거 아니에요, 벌?
다 흘려나?
괜찮아, 나와줘.
죽은 거네. 뭔 길 하셨을 텐데, 뭐. 죽은 거네, 죽은 거. 같이 버리고 올게요. 오!
뭐야?
말벌이네.
와, 야, 그러니까 그 쏘면 대가리 깨져.
아까 말벌 이만하네, 말벌이.
응, 대가리 깨져.
어디 벌집이 또 있나?
아니야, 대충 그래, 대충. 알아, 놔둬라. 아, 아따, 올라가 보세요, 이제.
뭐가 올라와요?
싹 꺼냈으니까.
아니, 그니까, 저거 언제 그럼 버려주는 걸 언제 버려줄 건데요?
응. 아, 이거는
아니, 버려줘야지. 나도 속 시원하게 잔금 처리하고 나도 이제 할 거 하지. 언제 버려줄 거예요, 언제?
500을 남겨놔.
응.
잔금을. 그럼 버리고 나면 내가 이게 다음 주 중에 500 남겨놓고,
그래, 그럼 그러게 합시다. 그러면은 500 남겨놓고 보내드리고, 1300 보내고, 저거 남은 거를 이거 버려주면 제가 입금을 할게요.
1300을 보내고, 버리면은 할게.
그러면은 그러게 합시다.
왜냐면은 500을 남겨놨다가.
그러게 예, 500 남겨놓고.
그러면 많이 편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럼 저도 이제 마음이 편하니까 그러게 할게요. 입금을 제가 지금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거 파면 안 돼. 파면 힘들어서 안 돼.
그러니까 여기 한 평만 하려고 일단은.
그래도 돼. 그래서 상추 같은 것만 조금만 심어봐.
일단 조금만 한번 심어보려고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 그렇게 하라고.
어? 밥 먹으러 가자고요? 밥 먹고 가죠, 뭐. 예, 이게 다 뷰피더라고 보니까.
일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뭐.
응?
아우, 이제 하자, 여러분들. 그래도 이거 헬기 조종사들 밥 먹는다고 점심에는 안 떠다니네. 아니구나. 점심시간인데도 헬기 떠다니네. 아, 무진장하게 덥네, 진짜. 날이 저 이 시간엔 일하면 안 돼. 좀만 쉬었다 하자. 아우, 실신할 것 같아, 더워서. 아우, 숨차. 이거를 굳이 내가 힘들게 이렇게 삽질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하는 것보다 좀 동네 주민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기계를 빌리는 게 훨씬 더 낫기는 한데, 그래, 그러게 하자 그냥. 아, 제가 절대 여러분들 그 삽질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관리기를 내일 여러분들 하나 대여를 해가지고 싹 다 갈아버리면 되지, 한 번에. 그럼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더 빠르지. 야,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자. 그러게 하지 말고 여기를 동물농장으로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를 텃밭 하면 더 낫겠다, 그지 여러분들. 여기가 옆에 이거 펜스도 쳐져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펜스를 하나 싹 쳐서 병아리랑 닭이랑 키우는 거지. 염소도 키우고. 그러면 얘네들이 이거 알아서 이거 잡초 뜯어먹지 않을까? 꽁 두 마리나 날라왔네. 까치 아니야 여러분들? 야, 까치 앞에 막 세 마리 있어 여러분들. 보여요? 쟤들 뭐하냐 도대체 우리 집 마당에서. 뭐요, 뭐 저기 참새랑 뭐 존나 많네. 섹스하나?